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는 것 같습니다. 눈이 오고 이렇게 시민생활 운동장에서 운동을 하면서 한 바퀴 찍어봤는데요. 그동안 계속 사진으로만 편집을 해서 올리다가 정말 오래간만에 외부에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 같습니다. 네, 정말 오래간만이죠. 영상은 만들면 만들수록 정말 공부할 게 너무 많아서 개인적으로 너무 좀 일주일에 한 번만 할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는데 또 그렇게 두면 또 게을러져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